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? 어? 오늘은 내추럴 리얼 크림 제로그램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건요, 음, 그린 등급 원료 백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고요. 어, 미국 워싱턴 비영리 환경 시민단체 이더블유지에서 운영하는 화장품 성분 안전지수를 말을 한대요. 일에서 이를 받았네요. 제로그램. 음, 자, 제가 한번 살짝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 와, 향 너무 좋아요. 와, 향 너무 좋아. 허, 장난 아니야. 와, 이백 밀리리터고요. 오, 용량도 엄청 많네요. 장난 아닌데요? 수분감, 향, 밀착감, 흡수력 장난 아니에요. 와, 이렇게 싹 발라주고 두드려주면 되게 조금 발랐는데도 싹 흡수돼요. 와, 이거 아이들이 사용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정말로 그, 크레, 그, 이, 이 제로그램을 보면 아기가 이렇게 바르고 있는 그 화면이 나오잖아요. 정말 아이들이 바르기에 너무나 안정성이나 밀착감이나 향도 너무 좋아서 아이들이 발려주면 그 피부 뽀송뽀송한 우리 아이들 정말 연약한 그 피부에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. 그 특히 여자들 건성인 저처럼 악건성인 분들도 발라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. 음, 이게 가격이 뭐 얼마나 비싼지는 사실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제가 체험단이니까. 그런데 어, 이 하여튼 악건성인 우리 여성분들, 특히 사십, 오십 대 주부들에게도 어, 이 수분크림으로는 아주 적극 추천합니다. 여러분들 제로크림 기억해주세요. 제로그램 안녕.